수영 단어장, 등급별로 정리된 수영용어. 수영 수업은 초급, 중급, 고급 연수반으로 나뉜다. 연수반은 마스터즈로 불리는 수영장도 있는데 반별로 나눠서 수영 단어장을 보겠습니다. 고급반, 훈련과 기술, 그랩 스타트, 두 발을 나란히 놓고 출발하는 스타트 기술. 트랙 스타트, 한 발을 앞에, 한 발을 뒤에 두고 출발하는 스타트 기술. Flip turn, 벽에 손이 닿지 않고 몸을 회전시켜 빠르게 방향을 전환하는 것. Open turn, 손을 사용해서 벽을 잡고 도는 턴. Touch turn, 두 손을 벽에 터치한 후 회전하는 턴. Warm-up, 서서히 몸에 열을 올려주며 몸을 풀기 위해 하는 것. 스프린트, 가장 빠른 스피드로 수영하는 것. Easy, 훈련과 훈련 사이에 쉬는 운동을 말한다. Cool down, 심박수 낮추면서 마무리 운동을 하는 것. Head up, 수면 밖으로 머리 들고 고정하여 수영하는 것. No breathing, 수영을 할 때 호흡을 하지 않는 것. 아이엠, 접영, 배영, 평영, 자유형. Reverse, 자유형, 평영, 배영, 접영. 스위치, 접배, 배평, 평자, 자접. 드릴, 안 되는 부분을 발전시키기 위해 같은 동작을 반복하여 집중적으로 연습하는 훈련. Sculling, 손을 좌우로 움직이며 물의 저항과 부력을 활용해 몸을 띄우거나 이동하는 기술. Front sculling, middle sculling, back sculling. 연수반, Masters Swimming. 마스터즈, 수영하는 성인을 위한 공식적인 훈련 및 대회. 기어, 오리발 패들 스노클과 같은 수영 장비. Drag suit, 수중에서 저항을 증가시키는 훈련용 수영복. Body position, 수영을 할 때 몸이 수면에 유선형으로 떠있는 상태로 모든 영법의 기본 자세. Looping 영법, 비대칭적인 스트로크 패턴을 활용하는 영법으로 한쪽 팔의 스트로크가 길어지는 자유형 기술. 메인, 수영 훈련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주요 훈련 세트. 인터벌 트레이닝, 짧은 시간 강하게 훈련하는 방법. Descending, 각 반복마다 점점 속도를 올리는 훈련. Hypoxia, 호흡수를 제한하는 훈련 방법. Bubbling, 머리를 수중으로 잠갔다가 들어올렸다 하면서 리듬감 있게 호흡하는 연습 방법. Even pace, 초반과 후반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방식. Negative split, 전반부보다 후반부를 더 빠르게 수영하는 방식. Positive split, 초반 속도가 빠르고 후반에 점점 느려지는 방식. 테이퍼링, 대회를 앞두고 훈련량과 강도를 점진적으로 줄여 몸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드는 과정.
디큐, 경기 규칙을 위반하여 실격되는 것. 시드 타임, 대회 참가자가 등록할 때 제출하는 예상 기록. 계영, 네 명의 선수가 이어서 자유형으로 백 미터, 이백 미터 수영하는 경기 종목. 개인, 혼영, 접영, 배영, 평영, 자유형의 순서로 한 사람이 이백 미터, 사백 미터 수영하는 경기 종목. 공인 수영장, 국제수영연맹이 정한 규격에 맞도록 인정한 수영장. 터치패드, 결승선에서 터치하여 기록을 측정하는 장치. 수영 단어장의 터치패드까지 무사히 도착하셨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으면 다시 듣고 암기하는 수영 단어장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